그래서 작품 설명으로 빨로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 자, 개념편의 일 강 박두진 시인의 해라는 작품이 실려 있어요. 박두진 시인의 해. 요 작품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봐야 될 게 많아요. 자, 일단 어 배경지식. 배경지식을 조금 알고 가야 돼, 이 작품은. 자, 어디다 쓸까? 알아서 쓰세요. 이 작품의 배경지식을 조금 정리를 해준다라면, 즉 이 작품이 쓰여진 그 현실, 요걸 좀 알아야 되는데, 일단 광복 직후야. 그러니까 약간 헷갈리, 뭐 일제강점기냐? 광복 직후니까 광복 직후에 일단 사회적 분위기가 반영이 돼 있고, 근데 여기서 알아야 될 건, 자, 우리 민영아, 광복 직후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우리 사회는?
네? 저희는 플러스 아니에요?
아니, 광복을 했다는 측면에서는 플러스지만 광복 직후 바로 어떻게 됐어? 소련과 미군으로 갈려서 이념의 대립이 심했어요. 누가 이 땅을 먹을 것인가 라고 막 혼돈의 시기였어. 그래서 이 광복 직후의 사회적 분위기가 혼란스러운 분위기였고, 일단 되게 그러니까 뭔가 정리가 안 돼. 광복을 했지만 광복을 한 것 같지 않은 약간 이런 혼란스러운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이상적 삶에 대한 소망을 얘기한 작품이야. 이상적 삶에 대한 소망. 그러니까 정말 우리 민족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상적 삶이 무엇인가 이거겠지. 우리 창현이에게 이상적 삶은 뭐야? 고기? 맞아요. 막 이렇게 사람마다 원하는 게 있겠지만 그런 이상적 삶에 대한 소망, 요런 것들 해서 한번, 이거 너무나 유명한 작품이니까 잘 알 거야. 자, 해야 솟아라 라고 했어. 달밤이 싫어 라고 했어. 그럼 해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바라는 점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지.
네.
그래서 이 해가 가진 속성이 밝음의 이미지, 광명의 이미지. 자, 그리고 문맥적으로 봤을 때 그 해가 솟으면 뭐가 돼?
네?
해가 솟으면 아침이 되겠지. 그러니까 달밤과 대비가 되는 거야. 아, 해가 솟으면 낮, 낮이라는 개념이 되고 요 밤과 대비되겠지. 그러니까 달밤이 싫으니까 빨리 낮이 됐으면 좋은 거야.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어? 우리 이거 많이 보던 구성 아니야? 이거 뭐라 그래?
에이에이비에이.
그렇지. A, A, B, A의 통사구조라고 하죠. A, A, B, A의 통사구조. 그리고 해야 솟아라라는 무슨 형?
명령이요.
명령형. 강, 강하게 말하고 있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해야 솟아주세요. 해야 솟아라 차이점 있지?
어떤 어조가 바뀌어? 약간 존댓말을 쓰면서 그렇게 해주세요 이러면 부드럽죠? 근데 솟아라! 좀 강인해지죠? 그래서 명령형을 쓰면 남성적 어조를 강조한다 라는 거. 남성적 어조. 자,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그럼 지금 해가 뭐 했다라는 거야?
씻었대요.
세수했다는 거 아니야? 그지? 깨끗하게? 그럼 무슨 법?
위,
해가 세수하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도 빨갛게 씻고 의인이 되겠지?
위,
자, 여기 필기가 좀 많아요, 개념편에. 자, 그 다음 보면 얼굴을 깨끗하게 씻었다는 의인화를 통해서 이 해 이미지 자체를 또 만들어내는데 약간 깨끗하고 순결하고 요런 이미지. 그러니까 어쨌든 어, 흠잡을 수 없는 그런 해야 솟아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산 넘어, 산 넘어서. 그럼 이 산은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마이너스요.
그렇지. 뭔가 넘어야 될 대상이겠지. 그럼 산은 마이너스로서 무슨 어떤 역경 같은 거, 시련 같은 거 이런 걸 뛰어넘어서. 자, 그리고 한번 하면 여기서 해야 솟아, 해야 솟아, 막 솟아, 산 넘어, 산 넘어. 계속해서 뭐가 반복돼? 시, 어, 시, 구. 예, 반복 둘 다 일어나고 있죠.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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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시어 될 것이고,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시구 될 것이고. 그래서 시어와 시구의 반복과 또 중요한 단어. 자, 맨 처음엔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이거 두 개는 똑같지.
예.
그게 얼굴 고운 해가 솟아야 되거든. 조금 변했죠. 그렇죠? 여기 산 넘어, 산 넘어서 약간 변화를 일으키지. 요거를 우리 변주. 시어의 반복과 변주. 아, 그러면서 이렇게 반복함으로써 어떤 효과가 있냐? 막 정서를 뭐 시키는 것 같아?
고조.
고조. 그렇지. 고조시키면 어둠을 살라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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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 건 창현이. 자, 창현아, 살라먹는 게 뭐야? 어떻게 살라먹는 거야?
글쎄요.
글쎄요. 어떻게 살라먹는 거야? 해가 어둠을 살라먹을 거야. 해가 그 뜨겁게 어둠을 다 뭐 해버릴 거야 이제?
태워버린다.
태워버릴 거야. 태워 없애버리다 라는 의미야. 태워서 없애버리는 이미지. 자, 버리고 산 넘어서 밤새도록 저 어둠을 살라먹고, 그 어둠은 당연히 마이너스가 되겠지. 밝음과 뭐 돼?
대비.
대비되겠지. 그 어둠의 존재 살라먹고. 자, 창현아, 이글이글 뭐야?
음성상징.
Yes! 뭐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앳된 얼굴? 아이고, 내가 하려다가 네가 하는 거 내가 딱 때려쳤다. 야. 잘해줬다. 어. 음성상징어. 음성상징어. 그럼 음성상징어는 뭐하고 뭐가 있지?
의태어?
이성.
의성어가 있어. 자, 그러면 의성어겠냐? 의태어겠냐? 이글이글 앳된 얼굴에 해야. 이글이글.
의성.
의성어? 병신인가? 해가 뜰 때 그럼 소리가 이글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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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들려? 의태어가 되겠지. 그럼 내가 이걸 왜 강조하냐? 아, 음성상징어를 통해 시각적 이미지 강조하고 있구나. 이렇게 올라가는, 왕성하게 올라가는 모습이야. 자, 그래서 고운해야 솟아라. 해서 여기 일 년 정리하면 그냥 짧게 두 글자 염원이라고 보면 되겠지. 해가 솟길 바라는 강렬한 염원. 달밤이 싫어. 창현이 싫어. 자, 달밤이 싫어. 달밤이 싫어. 눈물 같은 골짜기에 달밤이 싫어. 이것도 뭐야?
A A.
A, B 똑같지? 그리고 달밤은 당연히 부정적 이미지겠지? 해, 긍정적, 달밤. 왜? 달밤 자체가 주는 느낌이 밝음이 아니라 어둠.
어두.
그리고 또 봐야 될 거. 자, 우리 예림아. 라가 명령형이었지?
네.
그러면 신, 어, 이거.
평소에.
그렇지. 평서형. 에휴, 저렇게 똑똑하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창현이도. 달밤 싫어. 달밤 싫어. 눈물 같은 골짜기에, 그럼 눈물 같은 골짜기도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겠지. 왜? 이 달밤 펼쳤을 때 그 눈물 같은 골짜기야. 바로 어둠이 지배하는 공간. 어둠의 공간이란 거야. 어둠의 공간. 눈물 같은 골짜기에 달밤 싫어. 아무도 없는 뜰이야. 마이너스겠지. 그래서 둘 다 부정적 현실들이야. 아, 근데 아무도 없어. 창은이 곁엔 한 명 있는데 고독한 현실. 달밤이 싫어. 어. 소라, 이거 뭐야?
여운.
여운을 앞, 앞, 그 뭐야, 말줄임표 통해서 여운 주는 게 되겠지. 여운을 참 진짜 싫구나. 그리고 여기서 놓치면 안 되는 게 여기까지 읽다가 어? 내가 그 시어는 꼭 찾으라고 했어. 여기 봐. 달밤이 누구가 싫대?
나.
나는 싫어 라고 대놓고 나온 거야. 그럼 나가 누구야?
화자.
화자가 표출되어 있다. 화자가 드러나 있다. 저것도 체킹해주고. 해야 고운 해야. 아까 위에 필기할 게 너무 많아서 일부러 안 했는데 여기다가 또 할게. 야 도노 또 청자 설정 또
돈오. 청자. 또 뭐지?
말건망.
말건방. 그리고 또 내가 이거 도노법하면 이게 나올 거라고 했어. 해야! 하고 빵! 느낌표 찍는 효과가 나와야 돼.
영탄?
영탄 나와줘야 돼.
근데 이거는 지금 예림아, 민, 민영아 이게 아니라 해야 이러니까 또 나와 하나가.
감탄?
야, 이게 여기 썼는데 또 뭐. 예림아 하면은 요 이 기법만 쓰였어. 근데 창현아 하면 이 기법이 추가돼. 뭘까?
점
예림아 하면 이거 끝. 근데 창현아 뭐 해야 이러면 하나가 추가가 돼. 뭐?
반복?
어? 반복? 아니 뭐가 반복이야?
점층?
아니지. 왜, 왜 창현아 부르면 점층이 돼? 아유 진짜 바보들아. 해를 지금 막 친구처럼 부르고 있잖아. 해는 사람이 아니잖아.
의인화.
의인화.
<laughs> 사람이 아니라
예? 금수잖아 금수. 자, 해야 고운해야 네가 오면, 자 그럼 여기 봐. 네가 오면, 네가 사 오면 뭐 하고 있어? 온다라는 걸
가정?
가정.
가정하고 있는 게 되지. 네가 오면, 네가 사 오면 진짜 해가 도래하면 나는 나는 청산이 좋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그리고 요 위에 있는 공간과 서로 뭐 될까?
대비.
대비되는 밝음이 지배하는 공간이 되겠지. 지배하는 공간. 자, 나는 나는 청산이 좋아라. 활활활. 예린아 활활활. 뭘까? 창현아 보여줘. 활활활.
음성이요. <laughs> 아니 뭐야?
아니 음성상징어 아니 이걸 보여달라 했잖아. 아니 그 뒷사람 힌트를 주려고 이걸 하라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맞아요?
아 진짜. 얘도 음성상징어 음상 아까랑 똑같이 시각적 이미지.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표현이 훨훨훨 깃이 뭔데?
알겠지.
날갯짓이거든. 날갯짓을 하는 청산이 좋다라고 했거든. 청산이 날갯짓을 하면 큰일 나긴 하죠. 지진 날 테니까. 그렇지. 화류가 되겠지. 그리고 또 여기 어 좋아라. 얘는 무슨 형? 주위에 해야 솟아라. 이건 무슨 형이야?
명령.
명령형. 어, 나 너무 좋아라.
감탄.
감탄이 이게 명령이 되면 안 되지. 뭘 도대체 좋아라를 어떻게 명령할 거야? 어. 자, 형용사기 때문에 감탄형. 청산이 있으면 나 혼자라도 좋아. 이런 상황이 펼쳐진다면 나는 홀로래도 좋다라는 거고, 그 정도로 이 홀로래도를 써서 절실함, 간절함 요런 바람을 내는 거다. 홀로래도.
오케이? 그러면 홀로레도니까 혼자 있겠지. 그러면 가볍겠지. 그래서 홀로그램이 제일 가볍겠지. 자, 좋아라. 됐어요. 자, 사슴 뭘 봐? 책이나 봐. 사슴을 따라. 사슴을 따라. 양지로 양지로 사슴을 따라. 사슴을 만나면 사슴과 놀고, 칡범을 따라. 칡범을 따라. 칡범을 만나면 칡범과 놀고. 와우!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게 무엇일까요, 여러분? 사슴 만나면 사슴하고 놀 거고, 그러다가 청산에서 칡범을 만나면 칡범과 놀 거래. 즉 사슴은 생태계에서 약자죠. 그렇죠? 잡아먹히는 존재잖아. 그러면 칡범은 뭐가 돼? 상대적으로 강자가 되죠.
강자요.
아, 이 작품을 통해서 작가가 말하고 싶은 건, 여기서는 뭐의 논리가 통하지 않는 곳이야, 이 청산은.
먹이사슬.
먹이사슬. 근데 여기서 먹이사슬이보다 우리가 일본 제국에게 침략을 당한 거 아니야, 제국주의에. 그 제국주의의 논리가 약육강식의 논리란 말이야. 그럼 요거 묶으면 약육강식의 제국주의. 이것 때문에 우리나라를 뺏겼겠지. 논리가 이제는 무너지고 무너지고 서로 강자든 약자든 어울려 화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란 거야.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청산을 정리를 한다면, 아, 평화와 공존의 공간으로서의 한반도, 이 청산. 이제 모든 게 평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자, 해야, 고운 해야, 해야 솟아라 꿈이 아니라도, 여기 봐. 너를 만나면 또 뭐하고 있어? 가정. 그래서 계속 이 이상적 상황을 가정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둬요. 이상적 상황들을 가정해서 꿈이 아니라도 너를 만나면 꽃도 새도 짐승도 한자리에 앉아. 자, 꽃도 있고 여기는 새도 있고 짐승도 있어. 즉 다양한 존재가 다양한 존재가 공존할 수 있는, 한자리에 있을 수 있는, 화합을 이룰 수 있는. 그리고 뭐 또 놓치면 안 되는 게 꽃도 새도 짐승도 뭐 하고 있어?
날.
나열.
열거.
그렇지. 열거. 그렇지. 우이! 워이! 우이! 우이! 뭐야?
뭐라고요?
아니, 워이! 워이!
뭐지?
이것도 음사. 소리. 모두 불러 한자리에 앉아 앳되고 고운 날을 누려보리라. 난 진짜 누려볼 거야. 마지막에 다짐, 의지, 이런 태도로서 박두진의 해라는 작품 공부했습니다. 자, 공부해!